PTS 쇼핑 튜브입니다. 아이나비 스포츠 이큐 초소형 골프 레이저 거리 측정기를 소개해드립니다. 압도적인 가성비로 새롭게 태어난 이큐 골프 거리 측정기입니다. 심플하고 세련미 넘치는 디자인으로 한국인의 손에 알맞는 그립감과 최적의 조작을 위해 스케치와 연구 개발을 거쳐 탄생하였습니다. 작고 가벼우며 컴팩트한 사이즈로 충전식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 있음에도 가볍고 휴대가 간편하여 손이 작은 여성분들도 사용이 편합니다. 간편한 휴대를 위한 클립형 고급 파우치가 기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가까운 거리뿐만 아니라 최대 육백 미터 거리도 빠르고 정확하게 측정하여 지형이나 코스에 따른 거리 확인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슈퍼 클리어 렌즈 채택으로 빛의 난반사를 억제하여 역광에도 눈부심을 줄여주고 피사체가 또렷하게 보입니다. 자체 기술로 개발한 정확도 높은 경사 보정 기능이 탑재가 되어 보정거리의 오차가 심한 저가 제품과 달리 현재 위치에서 목표 지점까지의 정확한 보정거리와 높낮이를 감안한 정확한 실제 공략 거리를 알려줍니다. 이큐 초소형 골프레이저 거리 측정기는 핀 보정 모드와 스캔 모드로 측정 결과를 알려주는 모드와 목표에 따라 측정 결과가 연속으로 나타나는 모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진동 알림 기능으로 타깃을 인식하면 진동으로 사용자에게 알림을 제공함으로써 측정에 확신을 줍니다. 손떨림 보정 기능이 탑재되어 불안정한 흔들림이나 손떨림에도 목표물을 정확하게 포착하여 빠르고 편안하게 측정이 가능합니다. 초소형 골프 레이저 거리 측정기는 C타입 케이블을 이용하여 간편하게 초고속 충전이 가능하고 십 초 이상 미사용 시에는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어 배터리 손실을 방지합니다. 아이나비 스포츠 이큐 초소형 골프 레이저 거리 측정기 아직도 망설이시나요? 골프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이시라면 이젠 망설이시면 안됩니다. 이큐 초소형 골프 레이저 거리 측정기 소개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데 큰 보탬이 됩니다. 감사합니다.